네, 국민소통수석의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광화문 대통령 추진 관련해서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아, 지난 대선 당시 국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하여 대통령 집무실의 광화문 이전과 청와대 개방을 공약한 바 있으며 이후 국정과제로 선정 추진한 바 있습니다. 어, 유홍준 어, 대통령 광화문 시대 자문위원, 승효상 국가건축위원장 등 전문가들은 오늘 오후 역사성, 보안, 비용 등을 종합 검토한 결과를 대통령께 보고 드렸습니다. 아, 자세한 내용은 유홍준 자문위원께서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유홍준입니다. 이 집무실 이전에 대해서는 집무실을 현 단계에서 광화문 청사로 이전할 경우에 청와대 영빈관, 본관, 헬기장 등 집무실 이외 주요 기능 대체 부지를 광화문 인근에서 찾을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따라서 청와대 개방과 집무실 광화문 이전은 광화문 광장 재구조화 사업이 마무리된 이후에 장기적인 사업으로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서울시와 문화재청에서 추진하고 있는 광화문 광장 재구조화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적극 지원할 것입니다. 참고로 이 광장 계획은 국제 설계 경기에 공지가 돼가지고 사백칠십칠 건축가가 신청을 해서 일월 십칠일 날 심사 결과 발표가 나올 겁니다. 청와대 개방은 대통령께서 광화문 대통령을 하겠다 하는 뜻은 국민과의 소통이라고 하는 것과 청와대 개방 두 가지가 기본 기조였습니다. 그중에서 청와대 개방은 경복궁 청와대 북악산을 연결시켜서 청와대의 광화문이 아니라 광화문을 청와대 안으로 끌어들이는 확장하는 개념으로 추진을 해서 북악산 정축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연결시키기 위해서는 현재 관저 앞을 통과해야 하는 문제가 따르는데 이, 무, 이 문제를 관저 이전까지를 포함해 가지고 중장기적으로 추진하는 동선을 경호처와 함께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가능하면 많은 사람들이 청와대를 방문할 수 있기를 희망하는 그러한 방향에서 추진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결론을 내림으로써 제가 맡고 있는 광화문 시대 위원회는 별도로 구성하지 않고 이와 같은 사업을 실무부서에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 받겠습니다. 네, 없으시면 이상 브리핑 모두 마치. 네.
그 예. 뭐 이제 청와대 영빈관이나 본관 이런 헬기장 같은 시설을 이전하는 게 어렵다는 것은 사실 대선 후보 시절에도 충분히 예상 가능한 일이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근데 이제 좀 이전하지 않는 그 결론의 그 이유로는 좀 빈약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좀 더 보충 설명 가능하실까요?
<clears throat> 대통령께서 그 실무적인 검토보다도 그 이념으로 광화문 시대를 광화문으로 나가서 국민과 자주 만나고 소통하겠다 하는 그 취지로 이야기를 했는데, 예, 대통령으로서 임무를 수행하고 보니까 이에 따르는 경호와 의전이라고 하는 게 엄청나게 복잡하고 어렵다고 하는 사실을 대통령께서도 인지하셨고, 이 위원회 측에서도 어, 그것은 기존으로 놔둔다 하는 전제 하에서 있을 적에도 동선상 만드는데 엄청난 그 문제가 있다는 것을 찾게 되었고, 이, 이 모든 것을 감안했을 경우에는 그 광화문 인근 속에서 어, 새로운 곳을 찾아가지고 어, 집무실, 관저 이것을 다 어, 전체적으로 재구성하는 안이 되지 않는 한에는 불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다 감안해 가지고 한다고 했을 경우에는 추진할 수 있는 방안이 여러 가지로 나왔고, 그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이상적인 안은 어딜까 하는 것을 찾기도 했지만은 현실적으로 지금 가능한 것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린 겁니다.
박성준 기자님.
예, 그 장기적으로 광화문 재구조화 사업 이후 다시 이제 검토 추진한다고 하셨는데 재구조화가 어떤 모습으로 될지 그리고 그 이후에는 어떤 방안이 가능할지 그때도 어려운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
어, 광화문 광장 계획은 지금 현재 그대로 추진이 될 겁니다. 서울시와 문화재청이 제안하고 있는 안이 음, 그 설계 기본안은 이미 공표가 됐고, 그것의 최종 형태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거는 일월 십칠일 날 서울시에서 발표가 있을 겁니다.
아, 아까 말씀하신 광화문 재구조화 사업 이후에 청와대 그 이전 문제는 다시 이제 장기적으로 검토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셨는데 뭐 어떤 장기적인 비전이 지금 가능한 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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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광화문 광장이 그렇게 해서 형성되면은 이 종합청사나 외교부 청사로 대통령 관저가 나가는 거는 어떤 면에서는 불가능해집니다. 왜냐하면은 이 대통령이 근무하고 있는 곳으로부터 백 미터 이내에는 시민들의 집회는 물론이고 접근이 금지가 되기 때문에 광장을 만들어 놓고 사람이 올 수 없는 그러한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검토라고 하는 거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는 이 자문위원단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는 여러 가지 그 공상적인 그런 안들을 내기로, 내기도 했어요. 이걸 잘못 얘기하면은 또 오해를 살까 봐 내가 구체적으로 어를 짚어서 얘기는 말씀 안 드리고 있는 것을 이해해 주십시오. 그래서 어, 이런 상황 속에서는 그 지금 우리가 추진하고 있는 것처럼 현 상태를 유지하면서 북악산 개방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가지고 조금 미학적인 얘기를 써서 광화문으로 나가는 대신에 광화문을 청와대 안으로 끌고 들어와 가지고 북악산까지 연결을 시켜서 본래 갖고 있던 소통과 개방의 취지를 살리겠다 하는 것으로 정리를 한 것입니다.
네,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
그 처음에 윤수석님이 그 이유를 세 가지 말씀하셨는데요. 역사성, 보안, 비용. 이 보안하고 비용은 어느 정도 이해하는데 역사성이 어떤 판단의 근거가 되는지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세요?
음. 이 역사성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이 조선왕조가 서울에 정도를 한 이후에 청와대가 저기를 차지하고 그전에는 총독 관저가 들어오면서 한강에서 남대문으로 해서 광화문 앞으로 육조거리로 해서 북악산으로 이르는 이 북한산까지 이어지는 서울의 정축이 한 번도 국민들에게 개방되지를 않았던 그런 역사가 있어서 이것을 다시 살린다고 하는 역사성은 긍정적으로 검토를 한 것이고, 보안과 비용 이 문제는 그 걸림돌로서 저희들이 제시한 겁니다.
네, 이상으로 일문일답까지 모두 마치겠습니다.
뭐 더 물어봐도 돼요. 네, 얼마든지. 나, 나도 여기 오래간만에 나왔는데 금방 가라고 그래.
보고 대통령께 보고하셨을 때 대통령께서 어떻게 반응을 보여주셨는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네. 그거는 윤수석이 대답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나중에 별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laughs> 또 옛날부터 정부에서 같이 일을 했기 때문에 또 노무현 대통령 서거 이후에 공간 조성을 같이 하고 해서 어, 서로 크게 뭐 논쟁을 하거나 그런 거 없이 이심전심으로 우리들이 갖고 있었던 고민을 충분히 이해를 하셨습니다.
네. 네, 다른 질문.
그 관저를 옮기는 방안은 뭐 경호처하고 논의를 하신다고 했지만 시점이 정해진 바가 있- 있나요?
음. 지금 현재 예, 관저를 옮긴다고 하는 문제의 제일 큰 걸림돌은 현 대통령만 살다 가는 집이 아니잖아요, 관저는. 그러니까 이것을 이 제대로 된 위치에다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는가 하는 거에 아는 경호처를 중, 경호처에서 건축가와 협의하고 건축 용역을 줘서 안을 만들기로 지금 잠정적으로 저희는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옮기지는 않더라도 이렇게 하는 것이 최선이다라고 하는 것까지는 그 기왕에 노력했던 결과를 그 제시를 하려고 합니다. 누가 봐도 현재 관저가 갖고 있는 그 사용상의 불편한 점, 그리고 나아가서는 풍수상의 불길한 점, 이거를 생각을 할 적에는 옮겨야 되는데, 예, 이것이 이 현, 현 대통령이 그것을 다 해가지고 만들어 놓고 어, 자기는 안 살고 다음 사람 보고 여기 살아라 하고 이렇게 넘겨주는 것은 어, 논리에 맞지도 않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게 문제가 있으면서 어, 그냥 우리는 이제 그 끝나면 고만이다 하는 식으로 갈 수도 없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거에 대한 합당한 안은 어, 어찌됐든 수용되든 안 되든 안은 만들 계획입니다.
그 풍수사학의 불길하다는 얘기는 어떤 근거로?
음. 어, 수많은 풍수상의 근거로 그렇게 <laughs> 하고 있습니다.
근거가 있는 얘기.
어, 풍수가 근거가 있다면 근거가 있는 것입니다.